오늘은 열무 비빔밥입니다. 야무지게 비벼볼까요? 참기름도 넣고. 이 참기름에서 깜장 색깔 점점점이 나왔어요. 이게 뭐지? 1년이나 남았는데? 이게 무엇인고? 이게 뭐지? 보여드릴 수가 없네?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. 갈색깔 점점점이 나와가지고 뭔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. 괜찮아, 괜찮아. 열무가 맛있으니까. 짠! 다 비볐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아, 와. 계란에 고추장만 있으면 뭘 넣든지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인정. 개인적으로는 그냥 반찬으로 있는 열무는 잘 안 집어 먹거든요. 근데 이렇게 밥 비벼 먹거나 국수 말아가지고 열무국수라 해야 되나? 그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비벼가지고 왕 넣으니까 아삭아삭한 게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. 오늘도 이거 먹고 산책하러 갈 거거든요. 산책하러 나가서 쌍쌍 다 사 먹을 거예요. 하루에 간식 하나 정도는 안 되나? 맛있어. 이거 조금만 먹고 빨리 배 꺼트려서 저녁 먹기 전에 중간에 간식으로 어제 먹다 남은 피자 먹으려고 양을 조금밖에 안 했더니 벌써 반밖에 안 남았어요. 야. 어제 산책 나가보니까 벚꽃이 아직 안 폈더라고요. 부산에는 다 핀 것 같은데 여기는 주말에는 다 필려나? 내일이 주말인데? 주말에 벚꽃 보러 가기로 했단 말이에요. 딱 4월 3일이 개화 시기라고 하는 것 같길래 그 하루 전날인 일요일날 약속 잡았는데 빨리 폈으면 좋겠다. 제가 2015년도랑 2016년도 그쯤에는 벚꽃 보러 일본 갔었거든요, 친구랑. 진짜 좋았었는데 또 가고 싶다. 벚꽃 하니까 생각나요.
저는 여행을 일본밖에 안 가봤거든요. 일본만 4번 정도 갔어요. 한 번은 초등학교 때 간 거여서 기억이 안 나고 성인 돼서 3번 갔어요. 일본밖에 안 가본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해외여행 3번 중에 다른 나라도 갈 법한데 일본이 너무 좋아가지고 일본만 갔어. 풍경이랑 음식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어디를 가보셨나요? 일본밖에 안 가봤어가지고 다른 나라도 너무 궁금해요. 저는 미국이나 유럽 쪽보다는 동남아시아 쪽? 제가 처음으로 보게 된 여행 유튜버가 소풍족이라는 여행 유튜버거든요. 그분의 몽골 영상에 빠져가지고 몽골도 궁금해요. 입덕하게 된 계기가 몽골 영상이거든요. 근데 요번에 두 번째로 또 몽골 여행을 가셨더라고요. 그래서 재밌게 보고 있어요. 그거랑 곽튜브님이랑 빠니보틀님도 재밌게 보기 시작해가지고 원진님이랑 이렇게 셋이서 나오는 지구여행 마블? 그 프로그램 재밌게 보고 있어요. 이 프로그램을 통해가지고 원진님 여행하는 거를 보게 됐는데 이 셋 중에 원진님께 제일 <laughs> 재밌는 거예요, 뭔가. 그래서 에이, 뭐지? <laughs> 곽튜브님이랑 빠니보틀님은 프로그램으로 하는 것보다 짜여진 게 없는 개인 채널로 했을 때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다 먹었다. 진짜 너무 작다. 너무 작게 먹었다. 바로 피자 먹어도 되겠는데. 또 사고 쳤어요. <laughs> 짜잔. 어제도 촬영 세팅하다가 피클 쏟고 소스 뚜껑 쏟고. 해 뜨거워. 아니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. 제가 피자 남은 거 냉동해놨다가 데펴 먹을 때 물이랑 같이 데펴 먹으면 촉촉하니 맛있게 데워진다 했잖아요. 근데 저희 집 전자레인지가 작아가지고 컵에다가 물을 넣으면 그릇이랑 같이 안 들어가가지고 피클 남은 그 플라스틱 용기 있잖아요. 거기다가 물 채워가지고 같이 돌렸거든요. 근데 보니까 피클 그게 가벼워서 그런지 엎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물범벅 밑에. 끄앙. 이거 먹고 전자레인지 한번 청소해야겠어요. 뜨거워. 야. 어제보다 더 맛있어요. 맛있어.
치즈가 어제는 안 늘어났단 말이죠. 어제는 고구마 피자에서 고구마 맛이 별로 안 난다 생각했는데 따뜻하게 데우니까 고구마의 달달한 맛이 더 잘 나는 것 같아요. 사이다. 하와이안. 마지막. <laughs> 후, 대만족스러운 한 끼였어요. 사실 한 끼가 아닌. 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